안녕하세요, 권혁입니다. 어, 영상이 굉장히 오랜만에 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요번 이십오 년도 이제 일 회차에서 푸시버튼이 좀 바뀌어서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는데 저도 바빠서 어, 시간이 굉장히 없었기 때문에 어, 지금 틈나는 대로 이렇게 급하게 좀 촬영을 해서 영상의 퀄리티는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그 푸시버튼에 대해 바뀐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푸시버튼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음, 바뀐 거랑 기존 거랑 이제 어떻게 차이가 좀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릴 건데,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어, 우리 전에 푸시버튼 영상을 보셨다면 푸시버튼이 이제 A 접점에 엔오, B 접점에 N bar C 이렇게 썼었고, 이제 그 글씨 그대로 연결을 하면 된다, 저희는 이렇게 잡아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새로 나왔었던 푸시버튼은 이제 글씨가 써 있진 않아요. 대신에 색깔로 좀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는 글씨를 그대로 좀 쓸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 건지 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일단 기존에 썼던 거를 좀 보면 푸시버튼 뒤를 돌려봤을 때 글씨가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엔씨라고 하는 거는 B접점을 의미하는 거였고, 엔오라고 하는 거는 A접점을 의미하는 거였었습니다. 그래서 A접점은 처음에 개로가 되어 있다, B접점은 처음에 폐로가 되어 있다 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해서 close라고 하는 뜻이고 오픈이라고 하는 뜻이라서 위에가 B접점이었고 여기가 A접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엔씨의 N이 요 단자고 C가 요 단자다. 그 다음에 A접점의 엔오의 N이 요 단자고 엔오의 O가 요 단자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요거에 대한 내용을 조금만 더 보시면은, 자, A접점은 처음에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원래 푸시버튼이요, 여기다가 조금만 그려보면 C접점은 없고 <clears throat> C접점은 없고 A접점과 B접점이 별도로 쓰이는 거다. 그래서 C접점 없고 요 엔오엔이랑 엔씨엔이랑은 다르다. 그래서 전에 우리가 썼던 거는 여기다가 바 표시를 해서 구별을 좀 해주자, 이렇게 썼던 거고요. 이 푸시버튼 내부는 이렇게 스프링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푸시버튼을 내가 눌렀을 때 B A, 어이구 반대로 그렸네.
이렇게겠죠. 음. 자, 푸시버튼을 누르면 요 푸시버튼의 B접점은 원래 처음에 붙어 있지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 다음 A접점은 원래 떨어져 있었는데 누르면은 동시에 얘는 붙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봤을 때 푸시버튼에서 누르면은 B접점은 원래 붙어 있고 A접점은 원래 떨어져 있지만 동시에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B접점은 떨어짐과 동시에 A접점은 붙는다. 근데 내가 손을 떼면 이 안에 스프링이 있기 때문에 얘가 다시 A접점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B접점은 다시 회로가 돼서 붙는 거다. 이런 개념을 쓰는 거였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A접점인 거를 봤을 때 여기를 엔오라고 썼고 여기를 엔오 이런 식으로 썼던 겁니다. 그 다음 우리는 여기 엔씨, B접점이니까 엔씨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엔오엔이랑 구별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바를 표시를 해줬다. 이런 거였죠. 근데 얘 동작의 의미까지 조금 설명을 가미를 해보자면 푸시버튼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눌러야지만 동작이 될 수 있게 해놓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거를 수동 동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수동 동작. 근데 내가 손을 떼면 스프링 때문에 다시 원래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라고 했었죠. 그럼 이거를 수동 조작 자동 복귀 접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푸시버튼은. 그러면 A접점은 정확하게는 수동 동작 자동 복귀 a접점, B접점인 거는 수동 동작 자동 복귀 b접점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푸시버튼이 이제 바뀌었다라고 했죠. 이제 시험에서 나오는 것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글씨가 써 있진 않아요. 글씨가 써 있진 않은데 어떤 식으로 좀 구별을 해볼 수 있으시냐면요. 우리 B접점으로 쓰였던 거는 엔씨, 엠바시였고 A접점은 엔오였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글씨가 안 보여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색깔로 구별이 되는 거예요. 색깔로. 색깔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색깔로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글씨가 써있진 않고 이제 색깔로 조금 구별이 되는데, 그럼 글씨가 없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작업을 하냐 이런 얘기를 좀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기존에 있었던 푸시버튼이랑 요번에 바뀐 푸시버튼이랑 어떻게 차이가 있고 우리는 어떻게 쓸 건지에 대해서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존에 있었던 푸시버튼이랑 새로 바뀐 푸시버튼을 조금 비교를 좀 해봐 드릴 건데요. 음, 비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요게 이제 푸시버튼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기존에 있었던 푸시버튼인 거고요. 뒤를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렸을 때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봤던 거죠. 그럼 얘를 글씨가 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N, 여기가 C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N, 여기가 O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가 A 접점이었던 거고요. 여기 두 개가 B 접점이었던 거죠. 근데 푸시버튼도 이렇게 색깔들이 있었죠. 그럼 요거 맞추면서 얘가 이제 푸시버튼 제로였다. 그럼 얘가 도면에서 N bar C를 썼다. 그러면은 이렇게 돌려서 적색을 맞춰야 되는 거고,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N이랑 C예요, 지금. 그럼 요거랑 요거 맞춰서 연결을 해주고 이렇게 썼던 거죠. 그럼 초록색 버튼은 이제 푸시버튼 일, 뭐 푸시버튼 이 이렇게 하면서 엔오를 썼을 건데, 그럼 여기가 N, 여기가 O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연결들을 제대로 맞게 해주셨어야 됐다. 근데 글씨가 잘 안 보이잖아요. 지금 제가 화면으로 보고 있어도 잘 안 보이긴 해요. 근데 요번에 바뀐, 시험에서 바뀌는 푸시버튼들은 이렇게 조금 뭔가 누르는 부분들이 조금 더 색깔이 예뻐졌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파란색이랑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잘 이렇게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잘 보시면요, 여기에 글씨가 써 있지는 않습니다. 글씨가 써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 요거를 좀 알려드릴 건데, <clears throat> 일단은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를요 이렇게 조금 떼서 여기 푸시 버튼에다가 이렇게 붙일 겁니다. 단자에다가 붙이는 건 아니니까 상관은 없겠죠. 그 다음에 네임펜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 쪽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게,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아까 빨간색 부분은 우리 B접점이라고 하는 N bar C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다가 단자에 맞춰서 왼쪽에다가 N bar, 그 다음에 이쪽 단자에다가 C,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저희는 어 이제 다른 거가 더 편한 것 같다 그러면 그렇게 사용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파란 쪽이 엔오잖아요. 그럼 내가 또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좀 돌려놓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왼쪽에다가 또 N, 오른쪽에다가 O 이런 식으로 좀 써서 내가 바라봤을 때 내가 바라보는 쪽에서 왼쪽이 N이 되게 이런 식으로 좀 저희는 규칙을 잡아놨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저희도 이게 갑자기 바뀐 상태라 당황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자, 그럼 여기도 해볼게요. 이 초록색 버튼 이렇게 돌려서 지금 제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잖아요. 파란색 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파란색이 엔오더라. B접점, a접점. 그러면은 이렇게 좀 붙여주고 이렇게 많이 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마스킹 테이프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저희는 어쨌든 가르치는 곳이니까 <clears throat> 쌤들이 여기 그냥 여기 위에다가 네임펜을 이렇게 써버리셔도 괜찮아요. 근데 연습할 때는 매번 매번 또 써보는 게 그래야지 익숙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놓고 할 겁니다. 그러면 파란색 쪽을 바라봤으니까 A 접점이니까 N, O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 쓰면 된다는 얘기가 왼쪽을 N으로 쓴 거예요, 지금. 그 다음 이렇게 돌려서 빨간색 쪽을 바라봤으면은 B 접점 N bar C인데 요거를 N bar C 이렇게 써서 저희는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적색 버튼이랑 녹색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돌렸을 때 파란색은 A 접점이고 그래서 엔오를 쓸 거고, 빨간색 부분은 B 접점이라서 N bar C를 왼쪽에 맞춰서 내가 바라보고 왼쪽에다가 N 그리고 C 이렇게 바라보고 N, O 이렇게 쓸 거다 라는 거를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나는 틀릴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면요, 기존에 있었던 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B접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N bar C를 쓰는 건데, N bar C를 쓰는 건데 지금 여기가, 여기가 N bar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가 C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여기가 N bar, 여기가 C죠 지금. 그러면 여기가 B접점이란 얘기잖아요. 그럼 지금 이거 벨 테스터기입니다. 벨 테스터기. 소리가 나죠? 그래서 벨 테스터기 가지고 좀 해볼 건데, 확인을 좀 해볼 건데 어떻게 확인을 할 거냐면요. 자, 지금 여기가 N바고요. 여기가 N바고 여기가 C입니다. 그러면요, B접점이니까 얘를 벨 테스터기를 이렇게 단자 하나 하나 이렇게 찍으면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들어보세요.
소리가 나죠? 근데 제가 아직 푸시버튼을 누르진 않았거든요. 그러면은 갖다 대보면서 눌러볼게요. 지금 여기가 엠바씨입니다. 소리 나죠? 근데 여기서 푸시버튼을 누르면 B접점은 떨어지기 때문에 나지 않습니다. 근데 손을 떼면 다시 자동 복귀되면서 스프링 때문에 붙을 거기 때문에 소리가 나는 거죠. 그러면 요번에는 이쪽으로 좀 찍어 볼 거예요. 이쪽으로. 여기는 지금 엔오에이 접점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갖다 대서 찍으면 소리가 나지 않아요. A 접점은 원래 처음에 떨어져 있으니까 개로 되어 있어서. 근데 제가 여기서 푸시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눌렀을 때는 소리가 나고 뗐을 때는 소리가 안 나죠. 처음에 A 접점은 원래 떨어져 있는 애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 기존에 있었던 빨간색 버튼 것도 마찬가지예요. 엔오, 지금 찍을 건 엔오에이 접점입니다. 소리가 안 나죠. 근데 눌렀을 때 소리 나고 손을 떼면 안 나고, 그 다음 B 접점은 원래 처음에 소리가 나는 건데 눌렀을 때 안 나고 떼면 다시 붙을 거니까 소리가 난다. 요 개념인 거죠. 그러면 자, 이제 기존에 있었던 게 아니라 바뀐 거. 그럼 이렇게 글씨까지 써놓으면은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는 내가 직접 쓴 것도 있으니까 보기가 더 편할 거고요. 확인을 해볼게요. 자, 빨간색에다 갖다 대보겠습니다. 소리가 나죠? 눌러볼게요. 안 나죠? 떼볼게요. 또 소리가 나죠. 이게 B접점이란 뜻이에요. 그러면은 요번엔 파란색 쪽으로 찍어보면 소리가 안 납니다. 소리가 안 나는데 제가 푸시버튼을 눌러볼게요. 누르니까 소리가 나죠. 그래서 색깔로 바뀐 게 훨씬 더 구별하기 편해지실 거다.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글씨가 안 써 있는데 우리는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글씨를 맞춰서 써주면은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색깔이랑 글씨랑 조금 더 확실하게 구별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 그리고 저희한테 배우셨던 분들이면은 아실 거예요. 어, 저희가 자주 하는 말이 뭐냐면은, 저희가 자주 하는 말은 어, 글씨 도면에다가 글씨를 쓰셨으면 그 글씨 그대로만 연결을 하셔라. 그래야지 실수가 없어진다. 근데 이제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게 교류니까 상관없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도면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도면 그대로 만들어 놔야지 정상적으로 동작이 될 건데, 그래서 저희는 글씨를 기존 거에 글씨가 있었었으니까 그거를 차용을 해서 썼지만, 이게 이제 글씨가 안 보이면 색깔로 나왔다. 하지만 우리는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파란색이 A 접점이니까 N O 써주고 돌려서 왼쪽부터 N bar C 이렇게 써주면은 훨씬 더 구별하기 편해질 거다. 그래도 불편하다, 뭔가 조금 더 이렇게 확인을 하고 싶다. 그럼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벨 테스터기를 갖다 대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실제적으로 쌤들이 조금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어, 실수하는 게 조금 더 줄어드시니까 이렇게 좀 촬영을 해본 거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이제 같이 저기 유튜브 하는 엄쌤도 하는 얘기가 여기 색깔로 바뀌니까 훨씬 더 구별하긴 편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글씨가 우리는 글씨 쓰는 거였는데 어떡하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은 글씨만 우리가 쓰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기존 것보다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저희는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갑작스럽게 저희도 이제 바뀐 거라서 저희도 이제 조금 당황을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뭐 기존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푸시버튼 변경사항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렸고, 저희가 어떻게 이제 기존에 있었던 거를 잘 활용, 또 바꾸려고 하면은 힘드니까 어, 기존에 있었던 거를 조금 활용을 하면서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조금 알려드렸고요. 어, 그래서 이런 거 잘 활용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기존에 찍어놨었던 푸시버튼 영상이랑도 같이 어, 그것만 보시면 이제 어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최대한 뭐 outro나 뭐 이런 거에다가 조금 연계해서 해놓을 테니까 그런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은 어, 이렇게 유명한 이렇게 유튜브에 기능사, 전기 기능사 하시는 분들이 유명하신 분들이 꽤 많으신데, 그래도 이렇게 좀 구독도 눌러주시고 이렇게 좋아요나 댓글 같은 거에서도 이제 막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제가 매번 제가 직접 댓글을 다 달아드리긴 하는데, 어, 그래서 요 영상에서나마 한번 다 같이 감사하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불모지인데 <laughs> 워낙 유명한 데가 많으셔서 많아서 이제 불모지긴 한데 그래도 찾아주셔서 어, 또 구독도 구독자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많이 늘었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오프라인 수업을 할 때는 오프라인 수업을 할 때는 이렇게 그냥 친절하게만 얘기하진 않아요. 알려드릴 때는 이제 열심히 알려드린데, 저라든지 엄쌤이라든지 이제 박쌤, 주쌤 이렇게 저희 네 명이 보통 이제 기능사를 할 때 알려드릴 땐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다. 대신에 핑계 대지 마시고 변명하지 마셔라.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안 되겠다, 어렵다라고만 하지 마시고 깨부수셔라. 그거를 깨부숴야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 이렇게 좀 채찍질도 많이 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영상에서만 좀 좋게 <laughs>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무조건 좋게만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쌤들 합격하실 수 있게 최대한 이제 당근과 채찍을 많이 하는 타입들이고, 그래서 이제 좋은 결과들도 많이 얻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 배우시진 않으시지만 이제 그 영상으로만 보셔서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다 이제 축하드리고, 그래서 이렇게 또 추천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어, 그런 분들 다 감사드리고, 이제 앞으로도 영상 뭐 찍을 게 있으면 어, 지금 바빠서 이제 집 가면은 그냥 머리 대면 바로 잠드는 게 그런데, 최대한 조금이나마 이제 콘티 같은 것도 짜서 해보고 편집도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좋은 영상의 퀄리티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조금 노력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구독해 주시고 이제 도움 되셨다고 말씀해 주셨던 이렇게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그리고 안 되셨던 분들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 돼, 어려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할 수 있어, 넌 죽었다, 내가 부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좀 도전을 해보셔서 전기 기능사를 잘 마무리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 영상으로나마 조금 같이 어, 한 번은 할 생각이었는데 어차피 저희도 다 바빠서 엄쌤도 같이 모일 시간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요 영상을 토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자, 앞으로도 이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